원래 권율 장군의 작전이 그랬어. 권율 작전이 이거였어. 높은 언덕배기에 이게 한강 그 이제 폭이 좁은 데가 있어. 여기서 언덕배기 위에서 성을 이게 이제 임시 급조로 성을 쌓고 거기다 어떻게 화포를 갖다 때려서 어떻게 냐 왜선 한 대가 못 올라가게 하고 철조망을 싹 걸라겠어. 양쪽에다가 한강에다가 한 대도 못 지나가게. 근데 대장장이도 없고 어떻게 쇠도 없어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냐 요 철 고리를 못 걸어. 못 걸어, 못 걸어. 그러니까 화포가 없어. 근데 의외의 그 보물을 발견해. 그게 뭐냐, 다련장 로켓포야. 그러니까 다련장 로켓포 이거 우리가 써도 되냐고. 쓰라고. 그러니까 다련장 로켓포에 그의 병참이 있어. 있어, 있어. 그럼 그 설계도 갖다가 해가지고 대충 해서 만드니까 작동이 되는 거야. 다는 거야. 그 화약은요, 그 당시에 화약이 명나라 주둔한 군대도 있어요. 명나라 애들이 화약을 많이 갖고 있어. 애들한테 화약을 빌려. 군대는 안 빌려주는데 화약은 내줬어, 얘네들이. 명나라 애들이. 그래가지고 명나라 군대 애들이 어떻게 하냐, 애들한테 시켜. 여기 우리가 저기 앞에서 막을 테니까 요것만 만들으라고. 다련장 로켓. 그러면 얘네들이 그 저기 병기를 만드는 군인 애들이 있어. 얘네들이 그걸 만들어준 거야. 쉽게 말하면 화살에다가 어떻게 되냐, 그 우리가 폭죽 있죠. 초심 딱 넣으면 칙 들어가면 어때? 칙 나가. 이게 명나라 애들이 잘 만들어, 중국 애들이. 이것만 만들어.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, 그 한약 도선에서 명나라 군인 애들이 그걸 만드는 거야. 그 화살하고 로켓포 화살을 만드는 거야. 그리고 그걸 넣고 쏴보니까 한강을 넘기는 거야. 사거리가 굉장히 긴 거야. 생각보다 위력이 뛰어난 거야. 그걸 실험을 한강을 넘겨, 그게. 그러니까 한강을 넘긴다는 건 뭐야? 사정권 안에 다 들어온다는 거야. 한강을 지나가는 배들이. 그래서 화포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냐. 저기 행주산성이 여기 아니고 저기에 있어. 거기 언덕배기 그 위에서 어떻게 하냐. 거기다 임시로 해서 성을 쌓아. 그 아낙네들 데려가지고. 그 당시 할머니들이야. 그 할머니들이야. 할머니들이랑 할머니들이 막 저기 여자들 막 동원해가지고 급조해서 그걸 쌓아. 막 행주로 이렇게 해가지고 돌을 쌓아가지고. 그게 행주, 그래서 행주산성이야. 산성도 아니야, 그거. 그냥 언덕배기야, 언덕배기. 언덕도 겁나게 낮아. 다련장 로켓포 보여달라고? 요거야, 요거. 요거. 요거야, 요거야, 요거.